원이 됐어요. 왜요? 요 뒤에 장을 안 준 거지. 이 뒤에 장이 분명히 있겠죠. 기계 내부를 수리했다든지 옛날에 손괴된 얼토당토 않은 그런 부위를 수리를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안 맞죠. 이, 어, 구십만 원이랑 백오십만 원이랑 안 맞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요거 다 총액을 더해봐야 십사만 삼천 원밖에 안 됩니다. 수리 내역이. 근데 이백십사만 이천 원이 나와요. 차액이 한 백구십구만, 한 이백만 원 정도 차액이 발생합니다. 그리, 그, 그렇게 차액이 발생해도요, 여기에 있는 이백만 원이랑 백오십만 원 요, 요렇게 더해도 삼백 몇십만 원, 한 요 정도 금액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죠. 이게 다 거짓말이죠. 이게 다 오타입니까? 이 가격 다 더해서 이렇게 이, 그 이백 몇십만 원이랑 맞지 않는 이런 거 다 오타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 문서는요, 사문서입니다. 정비공장에서 나온. 그렇지만 이 문서가 공공기관에 제출되고 나서는, 제출 받으셨잖아요, 공공기관에서. 그러면 이 문서가 공문서가 되는 겁니다. 공문서. 이 공문서를 사용해서, 이 공문서를 행사해서 이렇게 체포영장을 발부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게 어떻게 됐더라도 이런 날짜로, 사고 날짜, 이 날짜에 손상된 것을 시월달 사고에 뒤집어 씌워서 이런 금액으로, 이런 금액으로, 이런 금액의 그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체포영장 공문서를 발행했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오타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일 년 가까이 모르셨다고요? 이거 제출받고 일 년 가까이 내가 한 몇십 번을 이거 공개해달라고 말했는데 왜 공개 안 해주셨습니까? 이걸 몰랐어요? 그러면 이걸 몰랐다면 이게 체포영장이고 이것이 공소사실입니다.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약식명령에 첨부된 범죄사실이에요. 여기 보시면 산타페차 백이십오만 원만 있고 아반떼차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 왜 뺐어요? 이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요것은 이월 달에 청구한 거예요. 이것은 어, 한 칠, 팔월? 칠, 칠, 팔월 정도 되죠? 요건? 예. 몇 달 차이 납니다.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제가 수많은 체포의 근거, 이 금액이 손괴를, 우리 차가 손괴를, 손괴 피해를 아반떼 차에 줬다고 했는데 그 근거가 뭐냐? 그런 걸 수도 없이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그게 악성 민원입니까? 이런 손괴를 가지고 사람이 형사처벌을 받게 됐는데 아내가 통영경찰서에 체포돼서 수갑차고 차에 대롱대롱 오른손을 천장에 묶여가지고 그렇게 두 시간 동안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비인간적인 처우를 받으면서 그 구금돼서 병원에 데려달라 그래도 들은 척도 안 하고 가둬놓고 그렇게 출혈이 생겨서 병원에 입원해서 사망 위험을 고지받았는데, 그러면 보호자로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손괴를, 손괴죄를 적용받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거 당연히 정보 공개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악성 민원입니까? 자, 그래서 어제 이런 것들이 오타다, 이런 거 너무 지금 궁색해서 할 말이 없어서 하는 말씀이라고 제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증거들을 공개할 때 또 만드세요. 잘 만드시니까. 영상도 또 만드세요. 몇 번 바꿨으니까. 또 만드세요. 내가 증거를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또 반대.